안녕하세요. 전천후 강사가 되고 싶은 신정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꿈이 결혼 시작하면서 저의 꿈이 뭐였냐면 첫 번째 꿈이 있었습니다. 뭘까요? <laughs> 결혼하면서 생긴 꿈? 현모양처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.
맞아요.
예, 정말 현모양처가 되고 싶었습니다. 우리 아들이 3살 될 때까지만 해도 나는 현모양처가 될 수 있다 자부했습니다. 근데 그게 모든 게 누구 탓도 아닌 내 탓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나를 다스리지 못해가지고 내 속에 있는 불쏘시개가 툭 하면 불을 켜고 툭 하면 불을 켜가지고 그러다가 두 번째 꿈이 생겼습니다. 나는 좀 전문적으로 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서 이제 그 한실업이라는 곳을 제가 찾아서 간 거예요. 가서 이제 여러 가지 자격증을 땄죠. 따서 봉사를 많이 했습니다. 노인정이라든가 또 요양원이라든가 또 경로당이라든가 이제 관련해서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저도 사이버 대학에 입학해서 사회복지학과 노인복지과를 졸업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. 어느 날 우연히 흘러서 보니까 제가 경로당 노래 강사가 되어 있더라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실버 강사 두 번째 꿈이. 그래서 아, 이루어졌구나. 좀 더 그냥 열심히 해서 아까처럼 멋진 강사가 되어야지 하고 있는 찰나에 코로나가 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코로나가 와서 좋은 점도 있어요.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음반도 내고 뭐 또 하고는 했지만 가장 안 좋은 게 찾아왔습니다. 이거를 제가 이겨야만이 진짜 좀 발전하고 내가 원하는 이런 강사가 될 것 같은데, 이 내가 나를 이기는 게 이게 저는 너무 어렵습니다. 저는 늘 여기 스피치 와서 우리 저기 원장님 말씀 듣고 유태영 그 박사님의 이야기도 듣고 하면서 매일 생각을 합니다. 오죽하면 제가 그랬죠. 그 암시문 다 붙여놓고 다 외우고 저절로 외워졌어요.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도 불쑥불쑥 자존감이 낮아지고 모든 걸 내려놓고 싶고 뭐가 욱욱 올라와서 밖에 나오면 절대 욱하지 않아요. <laughs> 집에서 괜히 화살이 바깥쪽으로 가고 우리 애들한테 가고 그래서 분위기가 좋지 않잖아요. 그걸로 인해서 제가 또 돌아서서 후회하고 제가 원래 목표가 저는 큰 거 없습니다. 내가 내 자신을 이겨서 나를 잘 다스려서 정말로 내가 원하는 강사가 되고 싶은데요. 어떤 강사가 되고 싶으냐? 저는 아까 우리 박영숙 강사님 있잖아요. 저렇게 내가 하고 싶은 걸 아무 때나 이렇게 표출하고 싶어요. 응? 나도 막 춤 막 추고 싶을 때 있거든요. 아, 근데 내가 이런 생각? 또 어디 가서 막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찢어지는 소리를 내고 싶어. 근데 아유 어떡해 이렇게 어떠한 게 틀에 갇혀가지고 그 틀을 제가 벗어나지 못하는 게 좀 있습니다. 외모도 그렇죠. <laughs> 안 그래요?
외모는 외모는 저 아닌데.
안 그래요?
외모에 비하면 웃은 것 같아요.
아유 뭐. 안 그래요?
아, 왜 그래요? 외모 최고인데.
아, 뭔가가 꽉 막혀 있는 것 같지 않나요? 아.
아니야.
<laughs> 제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너무 답답해갖고 사실은 좀 웃어도 괜찮아요. 뭐 좀 봤어요. <laughs> 봤더니 거기서도 그러더라고요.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저더러 푼수가 되어야 된다고. 예, 우리 예쁜 푼수 아시죠? 아, 우리 박영수 강사님처럼 이런 예쁜 푼수. <laughs> 이런 모든 틀에서 벗어나고 예쁜 푼수가 되는 것이 올해 꿈이고, 그래서 그게 가장 많이 도움이 되는 게 사실은 여기 꿈마을이에요. 제가 배우러 여러 군데도 다녀봤지만 배울 때 뿐이었습니다. 뿐이고 모든 게 지금 현재 끝난 상태잖아요. 그렇지만 꿈마을은 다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고 똑같은 말씀들을 하셨지만은 끝까지 갈 수 있는 데가 꿈마을인 것 같아요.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정말 든든하잖아요. 언제나 올 수 있고. 그리고 제가 이 꿈과 목표를 확실하게 세울 수 있었던 건 지난주 강의를 듣고, 아, 내가 저렇게 하려면 진짜 푼수가 돼야겠구나. 아, 그래, 내 꿈은 푼수가 되는 거야. <laughs> 지난주에 우리 저기 원장님께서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 멘트를 해주신 게 있어요. 아, 뭐 멘트는 아니야. 그냥 이랬다 하시면서 제가 전에 보지 못했던 원장님도 뭔가 많이 변하신 것 같더라고요. 내가 처음에 왔을 때, 뵀을 때의 그 원장님하고는 좀 지금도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. 훨씬 더 지금이 더 이렇게 활력이 있고 또 약간의 푼스기도 이렇게 보여주시고, 그런 점을 보면서 아, 저거야 저거, 나도 저렇게 돼야 돼. 그러면서 사실은 지난주에 제가 이걸 확고하게, 사실은 꿈을 말씀하라 그래서 난 꿈이 없는데 이제 지금 이거 하고 이게 반대, 난 무슨 꿈을 꿔야 되나 했거든요. 그때 내가 아, 꿈이라기보다는 목표지만 올 한해는 정말 나의 틀에서 벗어나서 예쁜 푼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. 강사님들.